기출 Best 십칠 번 끈의 최소 길이 구하는 시험 문제 잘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별표 체크하고요. 문제 한번 읽고 자, 문제 푸는 방법들을 선생님과 연습하면서 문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이 있고요. 밑면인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원기둥 네 개를 끈으로 묶으려고 할 때 그랬습니다. 어떤 느낌이냐면요. 우리 친구들 이제 편의점에 놓여져 있는 이제 음료수 캔이 있습니다. 얇은 캔 있죠? 그 캔 네 개를요, 끈을 통해서 한번 묶어보겠다라는 것이죠. 그, 오르, 그 모양을 위에서 바라본 모양입니다. 그럼 좀 이해되실 거예요. 그죠? 이때 필요한 끈의 최소 길이입니다. 어, 끈의 두께와 매듭의 길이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랬고요. 순수하게 오른쪽 그림의 바깥쪽에 있는 요 빨간색 테두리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그런 문제예요. 자, 이 문제 푸는 방법. 보조선을 그리시면 되는데 어떤 보조선을 그리느냐. 자, 쌤 따라서 그려주셔야 돼요. 자, 어떻게? 원의 각각의 원 네 개가 있죠? 원의 중심에서부터 요 끈 있습니다. 끈까지 원의 반지름 보조선을 두 개를 그릴 거예요. 어떻게 되게? 구십 도가 되게끔. 다시 한번 원의 중심에서부터 끈까지 구십 도, 끈까지 구십 도, 끈까지 구십 도가 되게 이렇게 보조선을 그릴 겁니다. 왜냐? 이 보조선을 그린 이유는요. 이 원의 반지름들이 다 바깥쪽에 있는 끈과 또 구십 도로 만나게 되거든요. 구십 도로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결국 쌤 보세요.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쌤 이렇게 합니다. 첫 번째, 여기에 있는 지금 색칠되어 있는 부분, 끈의 일부분입니다. 여긴 지금 선분이 되거든요. 이 선분의 길이 얼마가 될까? 삼 센티미터가 두 개가 되는 육 센티미터가 되겠다라는 것이죠. 마찬가지로 여기도 육 센티미터, 자연스럽게 여기도 육 센티미터, 그리고 여기도 육 센티미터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끈에 삼 분 네 개 길이 육, 사, 이십사, 이십사 센티미터 벌써 나온 거예요. 그럼 나머지 누구만 생각하면 되겠다? 요 곡선 부분만 생각해주면 되겠다. 이 곡선 부분은요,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채꼴의 호의 길이, 중심각 구십 도짜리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인데요. 이것을 따로따로 구하지 마시고요. 이것을 어떻게 모아본다면 어떤 모양이 되겠다? 원 하나의 모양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쌤이랑 정리할게요. 자, 우선 파란색부터 갑니다. 육 센티미터짜리가 몇 개가 있겠다? 네 개가 있고요. 앞서 말씀드렸듯이요. 요 바깥쪽에 있는 호의 길이를요, 다 붙여버리면 뭐가 되겠다? 원 하나가 이렇게 그려지겠다라는 겁니다. 이렇게 딱 이렇게 붙겠죠. 괜찮죠? 반지름 얼마짜리? 삼 센티미터짜리. 그래서 호의 길이, 원의 둘레 얼마죠? 이 파이 알이니까 육 파이가 되는 것이죠.
괜찮죠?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앞에 파란색의 길이 육, 사, 이십사 센티미터에다가 지금 계산 육 파이를 더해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굉장히 시험 문제 잘 나오는 문제예요. 이 문제 포인트는요, 곡선 부분을 한꺼번에 원 하나로 생각해서 길이를 구해보자. 아시겠죠? 정답은 몇 번? 그렇지, 삼 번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